안녕하세요, 날고시입니다. 지금까지 알벤다졸을 11일, 12일, 13일 아침 저녁 하나씩 3일을 복용했는데요. 제가 복용한 구충제 알벤다졸 2개, 3개 모두 다 까서 복용을 했고요. 인증. 오늘 14일부터는 4일간의 휴지기를 가질 예정이에요. 일단 복용 후 제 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지켜보기로 했는데요. 현재 제가 몸에 지니고 있는 불편한 문제들 4가지를 개선이 되었는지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이어트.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제 몸의 변화를 before after 형식으로 해가지고 사진을 찍고 업로드를 할 예정인데요. 인바디도 before와 애프터를 비교 분석을 좀 해보면서 구충제를 먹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릴 것은 그동안 운동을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했었는데 이번에 복용하는 3일간은 비슷한 강도의 운동을 하고 매일 인바디를 쟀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좋아졌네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인바디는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목구멍에 있는 종양의 상태인데요. 이거는 사실 예상했던 대로 크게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두 종류의 구충제가 남아있으니 끝까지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저는 이제 오래 서 있는 직업인데 특성상 다리 뭉침을 달고 사는데요. 다리가 무거운 게 좋아졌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부작용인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복용 2일째부터 오히려 다리가 더 무거워진 느낌이에요. 무겁고 아프고 하지정맥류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현재는 그렇고요. 마지막 네 번째, 눈이 침침한 건데 일단 저는 하루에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잠을 자고요. 눈 침침한 거는 좀 없어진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하루 종일 눈이 침침하고 많이 뻑뻑하고 하는데 그런 게 좀 많이 사라지긴 했는데 그래도 눈에 이제 뻑뻑함은 좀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변화인데요. 대변이 원래는 제가 좀 묽게 나와요. 그러니까 뭐 되게 건강하게 나오는 편이 아닌데 약을 복용하고 이때부터는 대변이 조금 건강하게 되게 되게 단단하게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구충제를 먹은 효과인가 싶기도 하고 아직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휴지기를 4일간 가질 예정이고요. 18일에 새로운 종류의 구충제를 가지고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한폐렴과 관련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소식이 매일 들려오는데요. 아직까지 국내 사망자는 없다고 하니 매우 다행입니다. 하루빨리 백신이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